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딸은 금메달, 아들은 목메달 영상에 달렸던 댓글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요즘 딜러분들이 급해요. 그냥 인맥을 총동원하는 것 같습니다. 진짜 요즘 하여튼 다양한 사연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 사연도 좀 재밌습니다. 자, 직장 상사의 권유 소개팅입니다. 반년 전에 오 년 만난 여자친구랑 이별한 스물일곱 살 남자입니다. 좀 외로워졌답니다. 그런데 저희 부서 차석 선배님이 외로우면 소개팅 시켜준다고 그래서 좋다고 했답니다. 그런데 일곱 살 연상이네요. 그분이 먼저 받겠다고 했고 꽃집 하신대요. 첫 소개팅인데 조금 부담스럽기도 하고 부서가 영업부다 보니 엄청난 수직 구조라 번복도 못하겠네요. 싫다는 거죠. 저를 남자로 보긴 하실런지 복잡하네요. 당장 주말인데 라는 글인데, 아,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다. 스물일곱 살 순진한 남자들한테 사기친 거잖아요. 그것도 직장 상사가. 글 내용을 보면 처음에 나이 이야기를 안 한 것 같아요. 일단 소개팅 시켜준다라고 하니까 남자가 오케이 했고, 나중에 알고 보니까 여자 나이가 서른네 살이야. 꽃집. 꽃집 좀 조심해야 되죠. 조심해야 될 케이스가 많아요. 더군다나 여기는 또 수직구조라고 하니까 거절하기도 쉽지 않은가 봅니다. 아우, 무서워요. 무서워. 이 정도면 거의 진짜 좀 심한 케이스 같습니다. 그리고 다른 걸 하나 보시죠. 어르신이나 직장인 상사 소개. 공무원입니다. 제가 늦까지 사회초년생입니다. 합격을 좀 늦게 하시나 보네요. 직장 상사나 집안 어르신께서 전문직같이 조건이 너무 좋은 여자 소개시켜 주겠다고 만나보라고 하시는 경우가 몇 번 있었는데, 솔직히 상대방한테 제 얘기 꺼내시는데 민망한 상황이 벌어질까봐 괜히 아는 사이한테 소개받으면 부담스럽다 그 이야기 같아요. 그래서 거절했는데 이게 진심이실까요? 혹시 이런 경우 본 적 있으신 분 계신가요? 라고 하셨는데, 요즘 딜러들이 비상이라서 지금 품앗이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재밌는 내용이 있는데, 아니 전문직이면 전문직이지 전문직 같은 조건이 좋은 여자? 남자들은 이런 표현 안 써요. 여자들이 이런 표현을 써요. 직장 상사나 집안 어르신. 아마 제가 볼 때 남자가 아니고 여자들, 여자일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관련된 글 하나 보시죠. 여자들한테 전문직 기준이 대체 뭐예요? 라는 글입니다. 제목이. 여자들이 남자들 평가할 때 전문직이야. 워낙 칼 같으니까 별로 궁금하지도 않습니다. 문제는 여자들이 여자들 자신을 전문직이라고 일컬을 때 그 기준이 궁금하네요.
서른 조금 안 되는 삶을 살았는데 그동안 자기를 전문 직종에 종사해요 라고 말하는 사람들의 직업이란 주로 간호사, 치위생사, 유치원 교사, 스튜어디스, 임상병리사, 스타일리스트, 그리고 병원 리셉션 코디네이터. 아직도 뭔지 모르는 희한한 직업이지만 본인이 처음에는 의료계 종사한다 하다가 다시 물어보니까 전문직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저는 이 직업들을 절대 사회적으로 통용되는 의미로서의 전문직이라고 생각 안 하거든요. 전문직이라고 하면 흔히 앞에 있는 고소득이라는 수식어가 붙는 의사, 변호사, 회계사 이런 거 말하는 걸로 알고 있고, 실제로 여자들도 남자를 따질 때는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여자들 보면 참 웃겨요. 아니, 남자들 따질 때 전문직은 뭐 변호사, 회계사, 뭐 의사, 세무사, 법무사, 간병사 뭐 이 정도 클래스, 의사, 수의사, 약사 이런 걸 말하잖아요. 그런데 여자들은 본인 스스로를 소개할 때 방송에서도 이런 거 많이 나와요. 아, 저는 전문 직종에, 저는 전문직입니다. 전문직, 전문직종, 뭐 의료계 종사자다. 뭐 이런 표현을 많이 써요. 어이없는 거죠. 남자들한테는 이분 표현처럼 칼같이 나누면서 본인들에 대해서는 너무나도 관대해요. 이것도 일종의 비페미니즘 아닌가. 기준은 일관성이 있어야죠. 남녀 평등하자면서요. 남자한테 전문직은 까다롭고 여자한테 전문직은 관대한 게 이게 남녀 평등이에요? 하여튼 좀 이상합니다. 그래서 이분도 이 블락을도 이런 말 나오잖아요. 아니, 전문직 같이 조건이 너무 좋은 여자, 이런 여자를 소개시켜준대. 보통 저도 이제 방송이나 이런 거 보다 보면 하여튼 뭐 요런 그 기술 자격증 가진 분들이 이런 표현을 많이 해요. 아마 이분들 생각은 좀 그런 것 같아요. 우리는 그냥 일반 회사원이 아니고 우리는 라이센스가 있기 때문에 나중에 뭐 결혼한 이후에 아이를 낳고라도 다시 언제든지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자격증이다. 뭐 그런 의미에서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 아니죠. 그래도 남자들한테는 칼같이 전문직 따지면서 본인들한테 전문직은 너무 관대해. 하여튼 어이없습니다. 자, 그리고 댓글을 보겠습니다. 진짜 회사에서 남직원한테 지 딸내미, 지 친구 딸내미 자꾸 소개하는 거 직장 내 괴롭힘으로 처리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여기에 제 댓글을 보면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엄청 많이 쓰셨어요. 그러면서 그런데 노동부 직장 내 괴롭힘 담당 심의위원들도 자기 딸 아직 못 팔아서 안 될 듯 합니다 라고 하셨어요.
직장 내 괴롭힘 맞죠? 맞는데 우리나라가 아직까지는 힘들 거예요. 분위기상. 다음 댓글 보겠습니다. 남초가 심하던 팔십 년대생 남자들이 지겹게 듣던 말이 니들은 공부 열심히 해야 한다. 여자가 적어서. 설마 자기 딸이 마흔까지 못 갈 거라고 생각 안 했겠죠? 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그 대한민국 결혼시장을 보면 양구 상권이 떠오르더라고요. 여기가 이제 군인한테 의존한 위수지역이었다 보니까 이 상권이 어떻게 보면 군인들한테 비싸게 장사를 했잖아요. 그러다가 여론이 안 좋아지면서 이천십구 년도에 위수지역이 폐지가 되죠. 그리고 양구군에 주단한 이사단이 해체가 됐습니다. 그래서 최근 기사를 한번 확인해 보니까 양구 상권이 완전히 처참히 몰락했대요. 동정 여론도 없다고 합니다. 대한민국의 어떤 결혼시장이 어떻게 본다면 한국 여자들 입장에서는 한국 남자만 대상으로 한 결혼이었어요. 한국 여자 감당할 외국 사람들 별로 없어요. 물론 국제 결혼하는 케이스도 물론 있긴 있는데 한국 여자들의 외국 남자 케이스는 대부분 다 검은머리 외국인이에요. 국적을 보면 미국 시민권자, 캐나다 시민권자가 많다니까요. 우리나라에 그 보면 부자들 보면 이중국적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미국 시민권 많이 취득하잖아요. 군대 안 가려고. 강남에 그런 케이스 되게 많거든요. 그 케이스랑 결혼한 거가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 대부분의 한국 여자들은 거의 뭐 한 구십팔 퍼센트 이상은 결혼하면 한국 남자랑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동안에 좀 고자세였죠. 왜? 팔십이 년도에 한자녀 갖기 운동을 했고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남아 선호 사상이 있었고 그리고 구십 년 중반까지는 남자가 많았어요. 그리고 한참 높을 때가 아마 백십육까지 올라갔어요. 성비로 봤을 때. 남자가 훨씬 많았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자기 딸 충분히 결혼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론이 안 좋아진 거예요. 여론이 안 좋아지면서 위수 지역이 없어진 거예요. 남자들 스스로 없애버린 거죠. 결혼도 안 하겠다. 그동안에 전혀 생각하지 않았던 국제결혼도 문을 두드리기 시작했죠. 삼십 대들도 지금 국제결혼 중개업체로 많이 한대요. 이십 대 같은 경우는 아직 그렇게는 생각 안 하고 이십 대는 이제 국제연애를 선택하는 거죠. 직접 여행을 가든가 아니면 어플을 통하든가. 그러니까 지금 큰일 났어요. 지금 돌아가는 상황을 딱 보면 여론도 안 좋고 지금 딱 양구 상권 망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저는 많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분위기 그 돌아가는 게 심상치 않으니까 하여튼 제 영상에도 제가 거의 그 뭐더라? 부모님들이 좀 일부 있으시긴 있으신데 저는 아들 가진 분들만 듣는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딸 가진 분들도 간혹 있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도 이런 분위기, 지금 남자들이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아마 삼십 대 여자에 대한 거부 현상이 갈수록 갈수록 심할 거예요. 그리고 정말 그래도 괜찮은 남자 만나려고 하면 이십 대 때 따님들을 시집 보내는 게 좋아요. 지금 이십 대의 가치는 정말 높습니다. 이십 대 여자들이 지금 결혼 안 하려고 하는데 이십 대에 결혼하려고 하면 상당히 희귀하기 때문에 훨씬 좋은 조건으로 결혼할 수 있을 거예요. 괜찮은 남자 만날 확률이 올라갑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